안녕하세요. 저는 성동구에서 한 직장에서만 지금 삼십육 년째 다니고 있는 최정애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요, 저희 동료들은 다 퇴근을 했고요. 저는, 어, 작지만, 어, 저희 소소한 일상을 성동구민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제가, 어, 입사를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어, 저도 아, 나는 과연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할까? 나는 어떤 일이 나에게 맞는 걸까? 이런 고민을 너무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전화교환 이 급 자격증을 제가, 어, 따게 되고요. 그 자격증을 따고 나서, 어, 병원에 입사를 하고 지금 제가 하는 업무는, 어, 환자분들의 스케줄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어머 의사 선생님의 그 진료 날짜를 예약해 드리고요. 또, 어, 저희 병원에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의 어떤 궁금증이라든가 제가 그런 일일사 역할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직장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너무 컸습니다. 어, 선배들도 좀 무서웠고요. 또 제가, 어, 업무가 아무래도 조금 초기에는, 초반에는 이제 미숙하다 보니까요. 어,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막 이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저는 저한테 마술을 걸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예, 그런 마술을 걸고 아침에 출근해서 이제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저도, 어, 이제는 그 일이 능숙해지고요. 음, 그다음에 자신감도 붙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직장을 계속 다니면서 또 결혼도 하고 또 저희가 제가 딸만 둘이 있습니다. 딸 둘을 놓-, 낳고 그래도 직장을 제가 꾸준히 이렇게 다니게 된 거는 이 직업이라는 것이 내 삶의 원동력이 되고 또 어떤 활력소가 되기 때문에 아, 거기서 제가 직장을 지금 삼십 년 넘게 꾸준하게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직장에 이제 직장 사회 초년생분들은 많이 걱정이 되실 거예요. 어, 그런데 저는 부딪혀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음, 일단 부딪혀 보시면 익숙해지고 경험이 되면은, 어, 그게 또 나중에, 어, 직장에서 또 인정받는 그런, 어, 여러분들이 되실 겁니다. 저는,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또 이 성동구가 저한테는 굉장히 고맙고요. 저는 성동구를 너무 사랑합니다. 성동구에서는, 어, 제가 잘 가는 길은, 어, 네, 사근동길인데요. 사근동길은 좀 엄마의 품처럼 좀 따스해, 따뜻하고요. 또 그 사근동 이 한양대 후문 쪽으로 가면은 맛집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근 주민센터는요, 어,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복사나 팩스도 할 수 있고요. 또 이십사 시간 그 어떤 서식을 뽑을 수 있는 뭐 가족관계 증명서라든가 이런 걸 뽑을 수 있는 그런 무인기도 있어서요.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면 마스크도 주민센터에서요. 면 마스크도 주고 또 자가키트도 또, 어, 비치해 놨습니다. 고객님. 필요하신 분들은, 어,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 재생센터가 있어요. 여기 사근동에는요. 재생센터에서는, 어, 이 발전을 위해서, 이 동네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성동구가요, 음, 너무나, 어, 진짜 따뜻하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저처럼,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 <laughs> 용기를 내셔서, 어, 어떤 직장이든지 어떤 직업이든지 꼭 도전하셔서, 어, 그 여러분들의 삶을, 어, 이렇게 행복하게 좀, 예, 이끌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힘내세요. 감사합니다.